안녕하세요. 체대의정석 쿤쌤입니다. 오늘은 광운대학교 스포츠융합과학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할 얘기가 많은 대학입니다. 한번 오늘 제가 썰을 좀 풀어볼게요. 예, 모집 인원 22명이고요. 작년 경쟁률 12.1대 1이었습니다. 예, 다군에 위치해 있어요. 다군에 위치했다. 올해 다군 정말 좀 흥미로울 것 같은데, 다군에 지금 상명대학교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수시로 전향을 했죠. 예. 게다가 작년에 10명을 뽑았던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 완전히 수시로 전향을 해서 다군에서 빠졌어요. 다군에 지원할 수 있는 대학들이 별로 없습니다. 이제 그 중에 광운대가 들어가 있다. 그러니까 올해 어떻게 되겠냐? 예, 많이 몰리겠죠. 전형 비율입니다. 여기 1단계와 2단계가 있어요. 다단계입니다. 1단계 10배수 22명 뽑으니까 220명을 수능 60%에 내신 40% 뭐 요렇게 해서 일단 10배수로 모집을 합니다. 여기에 떨어지면 아예 실기도 못 보는 거야. 예, 1차가 패스 됐어. 220명 안에 들었다. 그러면 2단계 수능 42%, 내신 28%, 그리고 실기 30%를 반영을 합니다. 모집 요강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수능하고 내신, 그러니까 이 부분이 42, 28 이렇게 안 돼 있고 1단계 70% 이렇게 좀 표현되어 있다. 예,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셔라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수능 반영 과목입니다. 국어 40%, 영어 30%, 탐구는 두 과목을 반영해요. 30%입니다. 영어 환산점입니다. 영어가 생각보다 변별력이 크지는 않아요. 1등급 200점, 2등급 198점, 3등급 195점, 4등급 190점, 5등급 182점, 6등급 170점. 영어가 국어와 탐구에 비해서 훨씬 더 변별력은 떨어집니다. 예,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국사는 가산점이고요. 1등급 10점. 아, 이거 점수 변별력 거의 없어요. 예, 9등급 맞아도 9점 줍니다. 내신 반영입니다. 내신이 중요해, 이 학교. 왜냐면 1차에 수능 60에 내신이 40%잖아. 그러니까 내신 당연히 중요하겠죠. 내신 중요한 학교들이 몇 개가 있죠. 예, 내신 얘기 나온 김에 국민대 스포츠 교육, 예, 그리고 세종대학교, 그리고 광운대, 그리고 시립대, 뭐 요 정도가 내신이 좀 중요한 학교죠. 그 중에 광운대는 예, 굉장히 좀 내신을 크게 보는 학교입니다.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건 3학년 2학기까지 내신을 반영하고요. 교과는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 모두 이렇게 보게끔 되어 있는데, 여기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 스포츠 융합과학과 지원자에 한해 수학 교과를 반영하지 않음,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좀 특이사항입니다. 등급별 내신 점수 한번 볼게요.
1등급 100점, 2등급 98점, 3등급 96점, 4등급 94점, 5등급 92점, 6등급 88점, 7등급 80점, 8등급 70점. 요렇게 딱 보면 표면적으로 보면 점수차 별로 안 나네 뭐 내신 뭐 이렇게 <laughs> 생각할 수 있는데 아 그렇지 않아요. 왜냐면 1차에서 내신이 40% 반영이었잖아. 1차에서 다단계에서. 예, 내신 40%면 400점이 만점이란 얘기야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한 등급당 2점씩 차이 나지만 밑에 녹색 글씨 같이 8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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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6점, 32점, 40점 이렇게 벌어지는 거다. 요렇게 생각을 좀 하셔야 되고 2차로 들어가서도 아까 내신이 2차에서는 28% 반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저 2점이 2 곱하기 2.8을 해야 돼. 결국엔 한 5.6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. 그러니까 5.6점 이렇게 차이가 나면 작은 점수가 아닙니다. 광운대. 이 학교 수능이 표준변환 점수제 학교입니다. 수능의 변별력이 굉장히 큰 학교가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이 5점, 뭐 6점, 뭐 이런 점수 굉장히 큰 겁니다. 실기 종목 및 배점입니다. 예, 300점이 만점이에요. 아까 30% 반영을 하니까. 세 종목 보는데 서전트 남학생 73, 여학생 57이 만점이고요. 채공시간입니다. 사이드스텝 남학생 62개, 여학생 54개. 윗몸 일으키기 남학생 30초예요. 40개. 그리고 여학생 36개. 이렇게가 만점입니다. 아, 보시면 어떤 느낌 들죠? 쉽네 뭐. <laughs> 이런 느낌 들지 않나? 쉽네. 뭐 그렇게 어렵지 않네. 그런데 생각보다 윗몸 일으키기나 사이드스텝 뭐 이런 데서 학생들 미스율이 굉장히 좀 높아요. 예, 특히나 sit-up은 파울 기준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한 개당 5점이거든 지금. 하나 100점 만점인데 여기 5점씩 차감되잖아. 예, 그래서 이 윗몸 일으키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합격이 좌우합니다. 여기 배점이 100점 만점에 5점씩 차감이야. 어? 한 종목당 100점인데 5점씩이야. 아까 5점이란 점수가 크다 그랬어? 작다 그랬어? 이게 표점대학이야. 표준변환 점수제 학교라고. 5점이 굉장히 큰 점수야. 예를 들어서 sit-up 내가 뭐 35개 했다 이러면 25점 나가는 거야. 큰일 나는 겁니다. 이거 합격이 잘 안 되는 겁니다. 광운대학교 스포츠융합과학과 합격을 위한 조언입니다. 첫 번째, 내신 5등급 이내를 사수하자. 6등급으로 떨어지면 점수가 너무 많이 떨어져. 그러니까 1차 패스가 돼야 되니까 수능 성적이 괜찮더라도 내신은 어떻게든 좀 5등급 이내를 사수하는 게 좀 중요하다. 이 부분 첫 번째고요. 둘째, 윗몸 일으키기는 정석으로 준비하자. 파울 기준이 좀 강합니다. 특히나 이 부분 좀 할 말이 많은데 여러 번 얘기해서 광운대에 대해서 여학생한테 훨씬 더 파울 기준을 완화해서 준다. 여학생 합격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. 굉장히 높아요. 예, 그래서 남학생들은 특히나 윗몸 일으키기를 더 정석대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. 나도 이런 부분이 탐탁치 않아. 학교에서 이거 잘 고쳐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어떻게 지금까지 한 3년을 넘게, 한 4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받아들여야지 내가. 셋째, 올해 경쟁률 몰린다. 1단계 합격이 중요하다. 앞서서 말씀드렸어요. 이게 다군에 위치해 있죠. 다군에 상명대학교 서울 빠지고 가천대 빠지고 뭐 이러면서 인서울대학을 지원을 할 학교가 별로 없어요. 예, 그러니까 여기가 몰릴 수밖에 없겠지. 예, 그러니까 1단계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성적 자체가 일단 중요하니까 1단계 합격을 눈치 싸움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광운대학교 스포츠융합과학과 합격 가능 등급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서 내신 4와 내신 5를 이렇게 구분을 해서 제가 성적표본을 지금 집어넣어 놨어요. 내신 4의 성적표본 1, 성적표본 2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첫 번째 내신 4의 성적표본 1입니다. 국어 3등급 중간, 영어 3등급에 탐구 두 과목이 3, 4등급, 그리고 내신이 4.0. 이러면 실기가 8감 정도 하면 합격이 가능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성적이 나올 정도면 가나군에 뭐 붙지 않겠어? 성적이 저 정도인데 굉장히 광운대를 지원함에 있어서 좋은 성적이에요. 굉장히 좋은 성적. 예, 1단계는 당연히 합격이 되는 성적. 그리고 두 번째 내신 4등급의 성적표본 2입니다. 국어 4등급 중간에 영어 4등급, 탐구 2과목 4, 5등급, 내신 4.0등급. 그러면 실기감수 4.7감입니다. 감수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. 내가 앞에 말씀드렸잖아요. 표준변환 점수제 학교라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1차가 패스되면 생각보다 실기 변별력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겁니다. 여기가. 예. 세 번째, 내신 5등급입니다. 내신 5의 성적표본 1. 네, 국어 3등급 중간이고요. 영어 3등급, 탐구 2과목 3, 4등급에 내신 5등급. 맨 위에 내신 4의 성적표본 1. 이거하고 동일한 수능 성적이긴 해요. 내신만 뭐 1등급 정도 내려가 있는 거고. 그러면 6.8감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내신 5의 성적표본 2. 국어 4등급 중간에 영어 4등급, 탐구 2과목 4, 5등급에 내신 5등급. 이러면 3.6감 나오는데, 제 생각에 올해는 요 정도 성적, 마지막 내신 5의 성적표본 2, 요 부분 정도의 성적이면 내신 저 정도면 좀 불안할 것 같아요. 탐구도 좀 불안하기 때문에. 탐구가 이 상황에서 좀 좋다 라면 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, 올해는 경쟁률도 몰릴 가능성이 높고 하기 때문에 저는 저 성적에서는 올해 좀 불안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. 작년에 특히나 윗몸 일으키기 파울 기준 자체가 굉장히 좀 강했어서, 특히나 남학생들한테 그랬어서 커트라인 자체가 좀 낮은 경향이 있었습니다. 작년에. 그 전년도에 비해서 한 거의 10점 정도 낮아졌다, 이렇게 작년에 좀 볼 수 있었는데, 재작년같이 커트라인이 형성된다. 작년이 아니라. 그렇다라 그러면 실제로 저기서 한 2감 정도씩 더 빼야 돼. 그러니까 엄청 타이트하게 나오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결국엔 1차 패스되면 실기가 엄청 중요해진다. 마지막으로 광운대학교 스포츠융합과학과 합격자 성적표를 좀 공개하도록 할 건데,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국어, 언매, 백분위가 66입니다. 거의 이제 5등급에 가까운 4등급이고, 영어 3등급에 탐구가 괜찮았어요. 2, 3등급이었습니다. 예, 이 친구가 실기를 6감하고 합격을 했어요. 예, 내신 자체도 뭐 되게 나쁘지 않았어. 거의 한 4.6등급 뭐 요 정도였기 때문에 여학생이었는데 충분히 좀 합격이 가능했고, 광운대는 지금 저희 노원 퍼스트 작년에 좀 광운대 보냈었는데 여기가 좀 노원이니까 굉장히 가깝잖아, 광운대가. 예, 그래서 저도 항상 노원에 좀 있었던 편이어서 광운대는 좀 익숙한 학교고 많이 보내는 학교입니다. 그래서 더 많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. 여러분들 지금 광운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봤고요. 다음번에 다른 대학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